왜 나는 늘 사람들에게 이용당하는 걸까? 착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. 대부분은 자신도 모르게 이 세 가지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오늘은 자꾸 사람들에게 이용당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거절을 못한다. 부탁을 받으면 속으론 부담스러워도 알겠어요 라고 말해버립니다. 한두 번은 괜찮지만 계속 참으면 결국 호구로 인식됩니다. 두 번째, 항상 미안해한다. 잘못한 것도 아닌데 자꾸 사과하고 본인을 낮춥니다. 이런 태도는 상대에게 이 사람은 내 마음대로 해도 되겠구나 라는 신호를 줍니다. 세 번째, 인정받기 위해 무리한다. 남에게 잘 보이려 애쓰고 자신의 시간과 감정을 쉽게 내어줍니다. 그러다 결국 본인은 지치고 주변만 더 요구하게 됩니다. 혹시 당신도 이 중 하나에 해당되시나요? 착한 사람이 손해보는 세상, 이제는 지혜롭게 선을 그을 때입니다.